탄허 택성 스님은 1913년 음력 1월 15일 전북 김제 망경면 대동리에서 독립운동가 율제 김홍규의 둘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속명은 금택이고 법명은 택성, 법호는 탄허였습니다. 탄허는 화엄을 체계화하고 그 바탕 위에서 선수행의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유불도 삼교의 도에 모두 통하여 우주의 미래까지 내다보았습니다. 어려운 한문으로 이루어진 경전을 한글로 번역하고 대중화하는 데 온 힘을 기울였습니다. 성철 스님이 가야산 호랑이로 불렸다면 탄허 스님은 오대산 호랑이로 불렸습니다. 보천교의 재정을 담당한 아버지가 1919년 독립운동을 하다 체포되어 수감되자 탄허는 어린 몸으로 옥바라지를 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10여 년 동안 부친과 조부 그리고 향리의 선배들에게 사서와 삼경을 비롯한 유학의 전과정을 배우고 읽었습니다. 17세에 혼인한 탄허는 처갓집이 있는 충남 보령에서 기호학파의 거두 이극동 선생에게 시경을 비롯한 삼경과 예기, 춘추좌전 등을 배웠습니다. 20살이 된 1932년부터 노자의 도덕경과 장자 등을 읽으며 도란 무엇인가라는 주제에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도가에서도 도를 찾을 수 없자 탄허는 불교 경전을 구하여 읽었습니다. 읽을수록 깊이 느껴졌고 의문이 샘솟았습니다. 하여 그는 당시 선풍을 드날린 한암 스님에게 장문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편지에서 탄허는 장자의 가르침을 얻어 그 허물을 적게 하고 싶다는 소망을 내비쳤습니다. 한암은 답장에서 이런 말을 들려주었습니다. 시끄럽다고 하여 고요한 것을 구하거나 속됨을 버리고 참됨을 찾을 것이 없네. 늘 시끄러운 데서 고요함을 구하고 속됨 속에서 참됨을 찾아서 구하고 구하여도 구할 것이 없는데 도달하면 시끄러움이 시끄러운 것이 아니요 고요함이 고요한 것이 아니며 속됨이 속된 것이 아니요 참됨이 참된 것이 아닌 경지에 이르게 될 것일세. 한암은 답서에서 진속불이를 말하며 속된 세계에서 참됨을 찾으라고 충고했습니다. 3년 동안 20통의 편지를 주고받은 끝에 탄허는 22살이던 1934년 음력 9월 5일 오대산 상원사로 입산해 그해 10월 15일 한암을 은사로 구족계를 받았습니다. 출가 후 탄허는 선원에서 3년 가까이 묵언 정진했습니다. 24살이 된 1936년 6월 선교 겸수의 인재를 양성하는 승려연합 수련소가 세워졌는데 스승인 한암이 탄허를 강사로 추천했습니다. 그만큼 한암은 제자인 탄허를 높이 평가한 셈이지요. 이곳에서 금강경, 기신론, 법망경 등을 강의한 탄허는 연이어 화엄경과 화엄론을 강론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탄허는 신화엄경 합론을 비롯한 여러 불교 경전을 현토 역해하는 소임을 맡게 됩니다.
한암 스님은 이토록 굳건한 믿음을 제자에게 보낸 것이지요. 평소 한암 스님은 제자인 탄허의 능력을 누구보다 높이 평가하며 큰 기대를 걸었습니다. 어느 날 스승과 제자가 오랜만에 이야기꽃을 피웠습니다. 여보게 탄허, 예 스님 말씀하시지요. 그대는 경전 공부를 더욱 열심히 해서 어려운 경전을 알기 쉽게 풀어 많은 중생들이 읽기 쉽게 해야 할 것이야. 하오나 스님, 소승 참선수행에 더욱 정진해서 견성성불하고 싶사옵니다. 참선수행은 앉아서만 할 수도 있는 것이지만 제대로 이력이 붙고 도리를 알면 서서도 할 수 있는 게 바로 참선이요, 걸어다니면서도 할 수 있는 게 바로 참선이야. 예수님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앉는 것도 참선이요, 서는 것도 참선이요, 걷는 것도 참선이니 도리를 알면 참선수행 아닌 것이 없는 법. 그러니 그대는 경전 공부를 더욱 열심히 해서 중생에게 이익을 나눠주도록 해야 할 것이야. 하오면 한문으로 된 불교 경전을 알기 쉽게 역경해서 중생에게 전하라는 말씀이시온지요. 그렇게 하는 것이 세상에 진 빚을 갚는 길인 게지. 예수님 분부대로 하겠사옵니다. 17년을 함께한 스승 한암은 1951년 봄 열반에 들었습니다. 스승의 가르침을 곱씹을 사이도 없이 탄허는 1950년대 불교계를 휩쓴 정화운동의 연장으로 달려나갔습니다. 1954년 9월 선학원에서 개최된 제1회 비구승대회에 참석해 비구승단의 종회의원에 선출되었고 강연회에 참석해서는 정화의 당위성을 역설했습니다. 불교정화운동이 끝난 1955년 9월에는 대한불교조계종 강원도 종무원장 및 월정사 조실로 추대되었습니다. 탄허는 정화운동의 당위성을 지지하는 한편으로 정식 교육도 받지 않고 수행하지도 않은 채 승려가 되는 풍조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전국의 교구본사 단위로 총림을 만들어 승려를 재교육시켜서 내보내야 한다는 과제를 불교정화 이후의 대안으로 생각했습니다. 탄허는 진정한 정화란 승단이 마음으로부터 무명과 탐심을 버리는 데서 시작된다고 확신했습니다. 친일 대처승으로부터 되찾은 도량에는 반드시 청정한 사람들을 들여 깨끗한 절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스님은 곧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1956년 4월 월정사에 오대산 수도원을 건립한 것입니다. 강원의 대교과 졸업자나 대졸자 또는 유가의 사사를 마친 자를 대상으로 불교 경전뿐만 아니라 도자의 도덕경과 장자, 주역선회 등의 과목을 개설했습니다. 불교를 중심으로 하되 삼교에 모두 도통한 인재를 육성하려고 한 것이죠. 탄허 스님의 강의를 도맡았고 더 나은 전문가가 있으면 외부 강사로 초빙했습니다.
탄허는 세속의 학문과 불교의 학문을 구분했습니다. 세속의 학문이 한쪽을 알면 다른 쪽을 모르지만 불교의 학문은 대상이 없기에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문으로 된 불교 경전을 역경하는 사업에도 탄허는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이 사업은 스승인 한암 스님의 유훈이기도 했습니다. 1959년에 육조단경을 탈고하였고 이듬해에 현토역계 육조단경을 간행했습니다. 1966년 12월에는 동국역경원 초대 역장장에 임명되어 본격적으로 경전을 한글화하는 사업을 총괄했습니다. 필생의 번역사업인 신화엄경 합론을 1975년 화엄학연구소에서 간행했습니다. 1980년 11월에는 능엄경, 금강경, 원각경, 기신론 등 사교를 완간했습니다. 그가 이토록 불교 경전을 번역하고 간행하는 데 매진한 이유는 다음 글에 명확히 나타납니다. 스님들이 공부에 더욱 열중해야 합니다. 제가 수많은 불경들을 번역한 것도 교재를 마련하기 위한 작업의 일환이었어요. 공부를 하지 않고서는 불경의 의미를 제대로 깨달을 수 없지요. 여름벌레에게 얼음 이야기를 할 수 없고 우물안 개구리에게 바다 이야기를 할 수 없지요. 또 못난 선비에게 도를 이야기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결단하고 승려가 됐으면 모름지기 공부에 충실해야 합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누구든지 배울 수 있는 불교 교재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절 집안의 몇 사람을 위하는 것이 아니고 3천만, 5천만 국민의 교재로 성인의 말씀을 채택하자는 겁니다. 어느 날 제자 형봉 스님이 길이 있을까요? 라고 묻자 탄허는 단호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환한 길이 바로 보이지. 도의 근본은 바른 것이니까. 도란 진리의 대명사가 아니겠나. 한마디로 길을 가리킨 거야. 길을 걷되 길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경계해야 하네. 왜냐하면 길이란 오르막길이든 오솔길이든 내리막길이든 외진길이든 길은 길이 아니겠나. 그런데 길 밖으로 빠져나가면 진흙덩이와 가지덩굴 속에서 갈팡질팡하게 되겠지. 어둠 속에서 방황하면 얼마나 괴롭겠나. 달선이란 어느 의미에서도 괴로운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돼. 길은 또 하나의 생명줄일세. 생명을 아끼려거든 자신이 선택한 길을 꾸준히 걷는 강인한 인내심이 필요하지. 그래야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네.
탄허가 장자를 줄줄 앤다는 소문을 듣고 전국의 문인들과 지식인들이 스님이 주석한 영은사 수련원에 모여들었습니다. 자칭 타칭 국보로 불리던 양주동이 탄허의 강의를 들은 후 학생들에게 장자가 다시 돌아와 자신이 쓴 책을 말해도 오대산의 호랑이 탄허는 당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탄허는 심성, 즉 마음자리를 탐구하는 데 진력했습니다. 마음을 밝게 하여 성품을 뚫어보는 불교, 마음을 닦아내어 성품을 단련하는 도교, 마음을 품어두어 본성을 기르는 유교를 통해 인간의 심성을 분명히 밝히려고 했습니다. 마음 하나를 어떻게 내느냐에 따라서 온 세상이 달라지는 이치를 다양한 방면으로 펼쳐낸 셈이죠. 불교에서 탄허 스님은 화엄을 정통으로 하면서 여기에 선법을 결합한 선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여타 선사들과 달리 화엄가라는 정체성이 또렷했습니다. 화엄에 의하여 민족이 자각하고 정화된 정신으로 각성운동을 전개하려는 열망을 품을 정도였지요. 스승인 한암이 일발선풍으로 수행자를 이끌고 선맥을 이었다면 탄허는 나날이 한 걸음 더 깨달음의 세계로 나아가는 향상일로 선풍으로 수행자를 지도했습니다. 그의 향상일로 선풍은 화엄의 십주, 십행, 십회향, 십지, 등각, 묘각의 수행위와 맞물려 이론적 체계와 실천적 방법의 병립이라는 구체성을 획득했습니다. 탄허를 이상일의 진우를 거쳐 이 땅에 전해진 화엄선의 계승자라고 하는 까닭은 여기에 있겠지요.